안녕하세요, 20일입니다.
야호!
이번에는 저희가 핸드폰 없이 1박 2일 여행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No phone man.
요즘은 핸드폰 없으면 여행을 못하는 것 같아요. 떠나려면 지도를 켜고 맛집과 추천 여행지를 찾으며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아무튼 어쩌면 우리는 수동적인 여행객이 된 건 아닐까 생각이 들었죠. 여행을 가면 항상 친구들과 대화하기보다는 릴스를 보기 일쑤였는데요. 1박 2일만이라도 흘러가는 흐름에 몸을 맡기고 핸드폰 없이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핸드폰 없던 시절에는 도대체 어떻게 여행을 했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 여행으로 여행지조차 정하지 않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부터 서울역으로 가볼 예정인데요. 서울역에 도착하고 나면 지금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역으로 가볼까요? 거기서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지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연락 남기실 분들은 연락 남기시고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20일입니다.
아, 네네네. 네네.
저희가 오늘 긴급한 컨텐츠로 그 핸드폰을 집에 두고 1박 2일 여행을 떠나면 가능할까?
네. 핸드폰을 집에 두고요?
네.
아, 그 말은 그러면 아니, 알겠는데.
빨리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네네. 생각해보면 어머니도 이제 어머니 세대 때 핸드폰 같은 게 없었잖아요.
예, 그 좋은 아이디어긴 하고 컨텐츠는 괜찮은데요.
네네네.
위험에 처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위험에 처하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아, 경찰에 신고도 못하네.
그렇게 오랜 실랑이 끝에 극적으로 부모님과 합의에 성공했습니다. 핸드폰은 집에 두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다 하셨나요?
예!
현재 시각은 4월 4일 11시 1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울역으로 출발을 해보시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과연 <laughs>
알겠습니다. 짜장면.
핸드폰 없이 1박 2일 동안 어떤 여행을 할지 지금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처음 생기고 나서는 한 번도 핸드폰을 놓고 간 적이 없어. 난 잃어버린 적도 없어.
야, 근데 요즘 공중전화 카드로 되냐?
카드? 카드 안 되지 않을까?
카드 돼, 카드 돼.
공중 전화가 있어? 이렇게 무지한 놈들이 1박 2일 동안 핸드폰 없이 잘 살 수 있을까요? 저희는 회기역으로 이동했습니다.
현재 지금 이제 회기역에서 1호선을 타고 서울역으로 갈 건데요. 탄핵 심판 때문에 곳곳에 정차를 안 하는 구역들이 있어가지고 혹시 뭔가 변수가 생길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소식을 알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무정차.
다행히 서울역까지 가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다만 핸드폰이 없을 뿐이었죠. 항상 지하철을 타면 핸드폰을 하곤 했는데 오늘은 핸드폰이 없어 고개를 드니 다들 핸드폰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일단 서울역에 내려서 커피 한 잔을 섭취할 예정이고요. 카페인의 힘을 받아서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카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무슨 커피 드시고 싶나요?
위기는 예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적당한 카페를 알아볼 수 없었기 때문에 길을 가다가 있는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핸드폰이 없으니까 되게 불편한 점이 많지 않나요? 기본적으로 좀 주머니에 막 손을 넣게 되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
맞아, 생각을 많이 하게 돼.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게.
할 게 없으니까 진짜.
결제하는데도 모바일 결제도 안 되고.
근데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중요한 연락이 올 것 같다라는 핑계를 많이 대잖아.
실제로 하루에 중요한 연락이 많이 올까, 대학생한테? 보통 어떤 연락을 받아? 중요한 연락.
나 연락 안 받긴 해.
어?
나 연락 안 받긴 해.
근데 왜 걱정하는 거야?
그냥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때 어쩌면 우리가 쓸데없이 핸드폰을 너무 많이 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사람이랑 하면 안 되네.
그러니까.
가자마자 지금 바로 가는 거 주세요 하려고 했는데 외국인 분들만 가능했습니다. 저희는 기계를 상대해야 했죠.
그런 거 없나?
그런 건 없지.
아니,
보통 목적지가 있으니까.
진짜 큰일 났네. 어디 갈래?
아니 근데 봐봐.
가장 큰 이슈는 기계에서 서울역발 열차들을 시간 순서대로 나열해주는 기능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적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저희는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좌석을 손수 찾아야 했습니다.
진영?
진영은 어디야? 몰라. 야, 진영이 어디야? 야, 상대 진영으로. <laughs>
너무 진부해 그런 거.
저희가 사실 원래 계획은 역에서 안내해 주시는 분들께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여쭤보려고 했는데 매진이 될 가능성이 이렇게 높다는 걸 생각을 못했고요. 알아보니까 천안아산역이 또 환승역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천안아산역을 거쳐가길래 그냥 천안아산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천안아산역이면 어디에 있지? 그럼 천안아산역은 되게 애매한 거 아니야?
아니, 천안이랑 아산이
검색이 안 되니 정보는 없고 추측성 발언들만 난무했죠.
일단은 천안아산역 근처에 내려서 일단 맛있는 밥부터 먹고 이제 여행 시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책을 3권을 가져왔어요.
심심할까봐 준비한 선물이었죠.
네. 여러분이 읽을 수 있도록 책을 좀 준비했으니까 책이 3권이 있습니다. 1번 책, 2번 책, 3번 책 순서대로 원하는 걸 말씀해 주세요.
저는 2번 책으로 갑니다.
전 3번.
조규영 2번 책.
저 3번.
자, 1번 책 공개.
책! 2번 책 문상훈의 내가 한 말을 내가 오해하지 않기로 함.
내 거 저거.
3번 책은 방송 연출 기본기.
야, 나 저거
어차피 1박 2일, 1박 2일이면
나이가 먹으면 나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하면서 다 핸드폰만 하지 저 책을 안 읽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저도 고등학교 이후로 25살인데 책을 진짜 한 번도 안 읽었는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책이라도 읽게 되네.
좀 심각한데요?
핸드폰 없는 거 참 색다른 경험인 것 같네요.
천안 아산까지는 40분 걸렸는데 각자 딴짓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중앙에 나오던 TV를 봤습니다. 자꾸만 그와 눈이 마주쳤죠. 도착하자마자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여행지 정보가 없다는 것인데요. 바로 정보 찾기에 나섰습니다.
아, 근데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다.
일단 나올까 그래.
병천 순대가 있네.
와, 야, 병천이 천안이야? 네, 저희는 지금 천안 아산.
음질이 고르지 못해 녹음본으로 대체합니다.
야, 그러면 일단 병천이 맞아, 병천 순대거리로 가서 일단 국밥을 먹을까요?
천이 여기더라고. 맞아, 여기래. 밥 먹죠? 일단 순대국밥 먹고 그때부터 생각을 좀 해보죠.
지금 바로 가시죠? 와, 병천 순대거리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와, 진짜 좋은데요?
내 친구 중에 천안 애들 좀 있는데. 근데 되게 전화기 없긴 해.
웃고 있지만 이때부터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병천 순대거리로 가는 방법도 얼마나 걸리는지도 어떻게 가야 하는지도 몰랐던 저희는 무작정 길을 나섰습니다.
그쪽이야 무조건? 오케이. 건너서.
지도 하나만 들고 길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거의 뭐 콜럼버스도 아니고 방향만 보고 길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콜럼버스도 지금 살아계셨다면 핸드폰을 썼겠죠?
여기잖아. 그러니까 천안시청이 대강 저기니까 우리가 가는 방향은 저긴 거지.
아니, 아래로 가잖아.
결국 싸움이 나기 전에 간식도 먹을 겸 호두과자집 찬스를 씁니다.
저희 간식용으로 15개짜리 주고 여기서 병천 순대거리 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네. 아, 대중교통 하신 거예요?
네.
좀 멀 텐데. 5번 타서 400번으로 갈아타는 게 지금.
아까 거기 5번 맞네.
근데 이제 요런 동네가 배차도 길 수도 있고 이래서 혹시 안전하게는 그냥 저는 택시 추천드려요. 10,000원씩 하신 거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이 진행되지 않을 것 같아서 택시를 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었죠. 문제 덩어리네요.
근데 지금 큰 문제가 있어요. 택시를 잡을 방법이 없어서 무한정 기다려야 되거든요, 택시를. 그럼 이론상 역으로 가는 게 안전하긴 하죠. 아, 이게 참. 야, 근데 진짜 맛있다.
나왔던 출구 반대로 가니 택시 승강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사님 추천 맛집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택시에 탔습니다. 핸드폰이 없으니 저절로 대화가 이어졌죠.
누구누구네 집이죠 이거.
맞지. 근데 우리 어렸을 때도 그런 전화 했는데.
나는 했어. 나도 했지.
그래서 그 집에 전화 두 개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잖아.
뭐 어디 놀이터 앞에서 뭐 몇 시에 보자 이런 거.
맞아. 그래서 막 소리 질렀는데.
야, 나와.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 그 친구 집인 줄 알고 찾아가는데 다른 집이었던 경우가 되게 많았어.
맞지. 옆집 두드리거나.
그리고 옆집 두들기고 있으면 앞집에서 나왔어 걔가.
야, 뭐야, 뭐 요즘 아니야. <laughs> 미친놈아.
어느새 병천순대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기사님 추천 맛집을 받을 수 있었죠.
성시경도 가고 다 가는 데 있어요.
오!
저기 충남집이라고.
충남집이요?
거기로 가주세요.
그러면 거기로
가주시면.
충남집. 아, 여기가. 아.
과연 병천순대 거리에서 먹는 순대국밥은 어떤 맛일까요? 저희는 원조 충남집 순대로 들어갔습니다.
와.
야, 너무 맛있어서 말도 안 하고 먹었다.
네, 깔끔하다. 그러니까 그게 없네. 약간 답답하고 약간 그게 없네.
비린내. 누린내 이런 거 진짜.
뭐 맛이 굉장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아 진짜 깔끔하고 소주 한 병 땡기는 맛이었습니다. 이 집 잘하네, 진짜 잘한다 이런 느낌. 이런 음식을 먹을 줄 모르고 왔기 때문에 더 담백한 식사였습니다.
또 이렇게 즉흥으로 오니까 맛집도 소개받고 카카오맵에서 찾는 것보다 좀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진짜 먹은 사람 얘기를 들을 수 있으니까.
소신 발언하면 카카오집으로 찾았어도 여기 왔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목숨 바쳐 싸워주신 순국 선열분들을 길이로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으로 갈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동해 보실까요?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야.
친구야.
<laughs> 자, 하나.
아, 또 올드하게 이씨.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기념관으로 가는 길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대충 3km 정도 떨어져 있다는 사실만 알고 간판을 따라가야 했기 때문인데요.
근데 우리가 천안을 너무 얕봤다. 되게 넓네. 근데 이게 진짜 핸드폰이 없으니까 좋은 점, 고개를 들게 됩니다. 원래 같으면 우리 숨은비족처럼 여기서 릴스 <laughs> 빰 빰빠밤 쓱 <laughs>
그래
그리고 만난 상대가 21학번이었을 때.
중간에 걷기 힘든 친구가 있으면 앉아서 인생 얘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거의 40-50분을 앉아 있었죠.
나도 그래. 나도 근데 나도 뭐가 없잖아. 군대가 인생의 전부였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살다 보니까 전역하고 나니까 그냥 사실 뭐가 없잖아. 당장에 내가 열정을 쏟을 수 있는 분야가 없으니까 비게 되는 거야. 그냥 마음이 공허해지는 거지.
그렇게 독립기념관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렸고 저희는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목적을 잃은 길에서 주제가 하나 만들고 말았죠.
좋은데? 야, 딱 거기까지만 끊는 거야. 가는 거야. 좋은데? 그래서 우리 목소리로 AI 안 되나?
이행시나 삼행시도 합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천.
천사가 나타난 건가?
하나, 둘, 셋, 안.
아니네.
독립기념관은 다음에 가고 기사님이 번화가라고 했던 터미널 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마침 터미널행 버스가 저희 앞에 왔기 때문이죠. 그러고는 시내라고 들었던 터미널 근처에 내립니다.
야, 우리 한 50분 잤나? <laughs> 근데 우리 일단 숙소 거처를 어?
어? 뭐야?
어?
야, 잠깐만, 게임?
야, 얼마인지 물어볼까? 그렇네. 호텔 체크인. 뭐야?
체크인 하죠?
양심상 동네 한 바퀴는 돌아본 후 아까 그곳으로 다시 와서 숙소를 잡았습니다.
네.
아, 네. 야, 근데 방이 비싼 값 하긴 하네. 여기 키키. 어?
와.
야, TV 사이즈가 이씨.
잠깐만, 이거 극장 아니야?
우리 핸드폰 없는 그거에 취지 안 맞네. <laughs>
잠시 유혹에 끌려 TV를 켰지만 이내 합의를 본 후 TV를 껐습니다.
그러게. 여관 이런 데 찾아갔어야 됐나?
네.
아니 버스 노선을 검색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정류소에서 오는 거 탔는데 안 가더라고요. <laughs>
지금은 몇 시죠?
5시 21분.
여기에 지금 컴퓨터 두 대도 있고 TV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취지에 좀 안 맞잖아요.
맞죠?
그래서
저희는 보지 않습니다.
디지털 디톡스.
TV 잠깐 켰다가 껐습니다.
안 봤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디톡스를 끝까지 잘 해보자 했고요. 저희의 지금 계획은 이 터미널 근처에서 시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천안 시장도 한번 구경을 하고 오늘은 이래저래 저녁 먹고 술도 한잔하고
골랭도 치고 시장 가서 어머니들이랑 놀고.
되게 <laughs>
어머니! 어머니 소주 한잔 주이소! 소주 한잔 주이소!
아무튼 <laughs> 재밌게 한번 놀아보기로 했습니다. 네, 핸드폰이 없으니까 어떠세요, 다들?
일단 핸드폰이 없으니까 마음이 편한 건 있어요. 누구한테 연락 올 것도 없고 여유로워.
여유롭긴 해. 여유로워, 맞아.
잠부터 오는 거야.
진짜 나 잤어.
나도 잤어.
창밖 구경하다가
창 밖에 보고
놓칠 뻔했어.
주위 보면서 아 저기 저런 게 있구나 상상을 더 하게 되는 느낌? 핸드폰 있으면 이것만 보니까.
아니 그리고 뭔가 핸드폰이 있었으면, 그러니까 사실 이런 숙소 잡을 때도 인터넷에서 가격 비교를 한다든지 어디에 뭐가 있으니까 글로 가자 이게 될 텐데 그냥 보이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격 흥정도 못해. 왜냐면 아 옆 호텔은 뭐 얼마던데 이런 걸 못하니까 바보가 되는 기분이긴 한데
합리적이진 않아.
시간을 지체할 수 없으니까 이제 한번 나가보시죠. 시장 가서 구경 좀 하고. 여행 가면 어디를 가시는 편인가요? 저는 국내 여행지마다 시장을 가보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천안 중앙시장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어떤 놈이 시장 가자 그래가지고 그냥 따라 나왔더니 무슨 계획이 있는 줄 알았더니만 무슨 몇 킬로 걸리는지도 모르고 맨날 내가 다리 아픈 거 다 때문인데 꼬꼬짜 해가지고 선글라스 이상한 거 끼고 쳐다보고 야 저 얼굴 봐봐 왜 저러는 거야 진짜. 그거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야야야.
난데없이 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
자, 어깨빵 치고 보니 상대가 21학번일 때 시작. 자, 21학번. 아, 맛 없는데? 맛 없는데? 자. 아야, 줘봐. 딱 보자. 이런 느낌이었어.
아니야.
이건 감스트 벨리 댄스잖아.
<laughs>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내가 맞다 이거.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딱히 할 건 없었습니다.
통닭도 있고
시장에 가면 양말도 있고 황도도 있고 통닭도 있고.
그렇게 한참을 시장에 가면만 했죠. 인고의 시간 끝에 보물섬에 다다랐습니다.
포차 자동차 대상매.
이승우 비에이라
AC 밀란
주호.
아 반키 이런 건가 보다. 시 바르셀로나 no no 구반키티 <laughs> 구반키티 구반키티.
야, 하나씩 하자.
Motherfucker think twice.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don't ya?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너의 오빠 너를 향한 나의 맘을 왜 몰라. 나를 모른 척해도 차가운 척해도 널 밀어내지.
잠깐의 힐링 타임은 가졌습니다. 이제 저희 뭐 해야 되죠?
Drink alcohol.
Drink alcohol. <laughs> 성인이 되고 나서 여행의 묘미는 음주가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부터 맛깔나게 음주를 할 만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그 포장마차가 있어요?
예, 길거리에 시장 같은 포장.
몇 시까지예요?
12시까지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포장마차? 근데 포장마차 포장마차 이제 포장마차.
좋아 좋아 가자. 이게 있고
진짜 오랜만에 와.
이 거리가 그냥 컨셉이네 다 같이.
이 정도 포차는 진짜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에 본다. 진짜 그냥 포차네.
포장마차 거리를 둘러보다가 괜찮아 보였던 OK포차라는 곳에 정착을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곳은 천안역 근처의 포장마차 거리로 조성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기 원래 포장마차가 맞나요?
6집인데 5집인가 남았나?
네.
여기가 분위기가 제일 좋아 보여서 들어왔어요.
고맙습니다.
찐득찐득한 얘기 좀 해볼까? 한잔 하시죠. 지금 세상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김치찌개에 공깃밥 3개 그리고 고갈비를 시켰는데 와, 진짜 술안주로 최고였습니다.
생각됐다? 집이 무너져도 콘텐츠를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
집이 무너져도?
야, 집이 무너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유튜버가 된다는 건 그런 건가 봐. 콘텐츠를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는 게.
아, 세 명이서 있어서 그런가? 핸드폰 생각이 별로 안 나긴 해. 지금 불안해?
생각해보니까 지금 전혀 안 불안해. 난 없다는 것도 몰랐어.
<laughs> 아, 근데 아, 물론 불편은 한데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해.
없다는 것도 몰랐어.
약간 우리가 너무 핸드폰만 보면 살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
아, 너무 많이 보고 살긴 해.
야, 솔직히 말해서 지금 술자리 하면서 핸드폰 한 번도 안 봤는데 얼마나 재밌었어.
<laughs> 뭐야?
<laughs> 솔직히 술 마시다가
이 타이밍
술자리 템포 다 깨지잖아.
맞긴 해. 너 같은 놈들.
그러니까.
어쩌면 인간은 도파민 사이에서 불필요한 불안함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닐까요? 그 뒤로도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모두가 집중하며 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무튼 뭐 핸드폰 없어도 1박 2일 정도 살만하네. 아, 이게 병인 게 만약에 우리 옆에 있기라도 했으면 무조건 켜. 그치, 무조건 켰을 거야. 그래서 야, 요즘 사람들이 그것까지 하잖아.
잠궈놓는 거.
핸드폰 잠그는 그런 게 있어.
함이
잠그고 24시간 이렇게 해놓으면 못 여는 거야.
네, 저희는 지금 오케이 포차에서 4병 마셨고요. 점점 이제 혀가 꼬이고 생각이 느려지는 단계입니다. But
그러나?
그러나 1차에서 멈출 수는 없는 법.
<laughs> 앉아.
저희는 그러면 2차는 가지 않고 2차는 숙소로 이동해서 먹기로 했습니다.
안주 뭐 할 건데 그래서?
야, 근데 이러면 그냥 치킨 시키자.
아니야, 근데 그냥 시켜 먹어. 그냥 굽네 같은 거 시켜 먹으면 되잖아.
이거 어떻게 시킬 건데?
아, 맞네. 아, 못 시키긴 한다. 못 시키긴 하네.
야, 못 시키네.
못 시키긴 하네. 아, 전화로 하면 안 되나?
근데 전화 어떻게 찾을 건데?
아, 맞네.
호텔 사장님만 믿고 당당하게 걸어갑니다. 어떻게든 치킨을 시켜 먹겠다는 의지였죠.
배달할 수 있는 가게 연락처. 제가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아무거나 하나만 알려주시면.
저 그건 따로 없어요.
숙소에 있는 전화가 되나? 근데?
그거 저희 시외전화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번호 알아봐 주실 수 있는데.
네, 그럼 알려주시면. 아, 근데 혹시 이거 어디, 뭐예요?
노랑 통닭이거든요.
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들어가.
너 어디 가는데?
야야야야, 여기서 해, 여기. 가지마, 멀리. 어디까지 가? 아, 전화가 없구나. 아니, 잠깐만.
근데 그게 되나?
아니, 사나, 너 주소는 알아?
저기로 찾아가는 거야, 그러면? 네, 다시 말해주시겠어요? 아, 다른 데예요?
결국 치킨 대작전은 실패했고 냉동만두로 대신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아이씨!
술자리는 너무 재밌었던 탓에 새벽 4시까지 먹었습니다. 원래 한두 시쯤 자려고 했는데 실패한 것이죠.
사람들은 이제 TV 보면서 이제 저녁 무게 보면서 이제 잠깐만 여기 서울에 아 오케이 군자의 무슨 만 이화 만두 오케이 자 여기 한번 가야겠다. 그러면 이제 적어놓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핸드폰 받아가지고 뭐 여자친구나 뭐 친구들한테 여기 가자 이렇게 할 준비하고 있는 거지. 슬슬 자볼까? 자 해서 TV 싹 끄고 이제 딱 누웠어. 근데 이제 그때 신병들이 뭐라냐 잠꼬대로 이제 하는 거야. 자다가 고생하십니다. 진짜로 이거 무조건 해. 진짜 무조건 해. 하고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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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병사들이 팀을 놀라잖아. 뭐야 씨발 뭐야 뭐라고? 하면 얘는 자고 있는 거야.
네, 저희는 지금 천안에서 어쨌든 <laughs> 1박 2일의 여행을 굉장히 잘 마쳤고요.
술 먹을 때 오로지 대화에 그냥 그러니까 이런 순도 100%를 대화를 해본 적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진짜 초등학교 때 그 놀이터에서 그 애들이랑 정글 짐에서 하던 진짜 그 감성인 거야.
아, 인정. 자전거 타면서.
대화하고 있어요. 뭐라고? 그 한 번도 없었어. 한 번도 없었어. 오늘 진짜 그런 게 한 번도 없어서 재밌었는데 그만큼 정보가 너무 없어서 불편하긴 했다. 아까 그 배달시킬 때
뭔가 수련회에 가가지고 핸드폰 뺏기고 나서 밤에 애들끼리 그냥 불 꺼졌을 때 떠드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어디에도 방해받지 않고 정말 순도 높은 대화의 시간이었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해장이 시급한 상황. 해장국을 파는 장수식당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밥 먹고 우리 어제 시간 다 때리잖아. 비방에. 아, 롤을 하자.
저 치요.
너 치요.
저 치요.
나가서 비 오는지 본 다음에
날씨 예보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아침부터 비가 올 줄 몰랐습니다. 원래는 태조산 왕건길과 청동 대자불이라는 천안 팔경에 가려고 했었는데 만약 비가 오면 그냥 집에 가자는 얘기를 하고 있었죠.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버린.
날씨를 보려고 들어왔습니다.
게임이 끝난 후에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비가 오는데 여행을 더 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였죠.
이놈이 이기면 왕건, 이놈이 이기면 집, 이놈이 이기면 볼링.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기 싫었던 걸까요?
오, 안녕하세요.
왕건 청동불상 있잖아요. 각원사길 245요.
그래도 천안에 왔으면 여행지를 하나쯤 가보는 게 또 도리 아닙니까? 도리.
마이크 어디?
감사합니다.
저희는 천안 8경 중 4경인 태조산 왕건길과 청동 대자불을 보러 왔습니다. 천안은 태조왕건과 관계가 깊은 지역인데요. 과거 왕건은 이곳에 대관을 두면 백제가 스스로 투항할 것이라며 천안 도독부를 설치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 결과 936년 태조가 천안에서 남진하며 1, 2천 전투로 후삼국을 통일하기도 했죠.
불상 앞에서는 되게 마음이 경건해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압도되는.
절 안에 있는 무량수 카페라는 데서 음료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계좌이체를 할 수가 없어.
핸드폰 없이 왔어요?
네. 그냥 저희끼리 핸드폰 없이.
없이 하는 여행
그러게.
돈까지 안 가져야지. 그게 제대로 된 도전 아니에요?
마실 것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지금 요 불상이 있는 각원사에 와 있고요. 여기가 또 왕건 씨가 있던 천안 지명을, 예.
뒤에 저 청귤차.
청귤차를 받으러 가는 사이에 MC 자리를 뺏겼습니다.
차를
이제 현대인들이 사실 걱정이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트렌드에 뒤처져서도 안 되고, 사실 저희도 똑같았죠. 뭐 핸드폰이 없었을 때 중요한 연락이 오면 어떡하나, 이게 가장 큰 걱정이었고, 어제부터 이렇게 핸드폰 없이 여행을 해보니까 불편한 게 되게 많았죠. 뭐 택시도 못 잡아. 되게 세상 사는 게 다 핸드폰이랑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제도 안 돼, 뭐 계좌이체도 안 돼, 핸드폰 인증도 안 돼, 뭐 구글 로그인 안 돼, 뭐 SNS 들어가려 해도 인증이 안 될 거고, 핸드폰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들이 되게 많아서 핸드폰에 되게 연결된 게 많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확실히 핸드폰을 잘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면 여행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도파민이 없어도 내가 이렇게 여유롭고 많은 생각과 사유를 하면서 살아갈 수 있구나, 이런 것도 느끼게 되는 1박 2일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느끼고 보고 듣는 것들, 내 감각기관으로 들어오는 정보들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없으니까 그냥 지금 현재 자체에, 현실 자체에 최선을 다하게 되고 몰입하게 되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핸드폰이라는 건 사실 결국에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있는 거라고 느꼈거든요. 계획하고 예상하지 못한 상황들을 최대한 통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예상 못한 상황들이 계속 닥치고 택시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뭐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어디가 맛있는 거지? 어떻게 어디 숙소에 자야 되지? 오히려 그 현실을 즐길 수 있었던 게 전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편하긴 하다.
뭔가 요즘 세상 살다 보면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서 뭘 못하는 거야. 자꾸 고민하게 되고. 그런데 그런 게 없었잖아. 우린 정보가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라도 있으면 그냥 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좀 덜 아팠던 것 같긴 해. 가끔씩은 핸드폰 끄고 친구들끼리 있고 시간 보내고 하는 것들이 다른 시각을 제공해줄 수 있겠다.
심장의 나침반이 향하는 대로 가리키는 곳으로 갈
그래, 심장의 나침반이 향한 야생 심장으로 그냥.
그놈의 심장의 나침반. 저희는 또 재밌는 여행, 또 재밌는 에피소드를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택시를 또 어떻게 불러야 될지 막막하긴 한데 잘 불러서 가보겠습니다. 20일이었습니다.
지금 거기서 그냥 거기 가서 기다리면 되나?
네, 택시 번호가 혹시 네.
407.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거기 화장실 밑에 그 조그마한 주차장 같은 데 있어요. 거기 가보시면.
네.
감사합니다.
호두 받았지?
너 핸드폰 빌려준 것도 핸드폰 막 찾아주고 막.
충남집도 기사님이 알려주셔서 간 거고.
덕 많이 쌓여야겠다 나도.